하나님은 태초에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독특하고 개성 있게 창조하셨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게 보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각기 종류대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의 풀과 채소와 나무를 각기 종류대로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하셨습니다. 현재의 동식물들은 진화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각각 종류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5절에서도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70억이 넘는 사람이 지구촌에 살고 있지만 한 사람도 얼굴이 같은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위해 2000년 전 십자가상에서 보혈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크리스천들은 대속의 희생을 결코 잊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지금 나 자신이 별 볼 일 없이 느껴지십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희생하게 하면서까지 구원해 주실 만큼 최고로 가치가 있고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때때로 다른 사람들에게 시시한 사람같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 존귀한 자들임을 꼭 기억하고 삶의 자리에서 반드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고 남에게 해로움을 주는 사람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가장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인류 역사를 보십시오. 예수님을 만났는데 변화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때 참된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돈밖에 모르던 수전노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베풀며 나누어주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물고기를 잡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습니다. 예수의 도를 싫어하며 핍박하던 바울은 결혼도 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왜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될까요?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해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만나면 무익한 사람이 유익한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의 방황이 끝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의 목적이 바뀌고 인생의 우선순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방송 가족들은 지금 어느 곳에 계시든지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기도를 정성으로 다 함께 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나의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예수님 안에서 나 자신이 가치 있는 소중한 존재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눈물을 흘리며 낙심과 좌절의 삶을 살았던 지난 세월을 회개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종류를 각기 만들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을 만나고 진정으로 영적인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을 부어주시고 나의 마음과 삶의 태도가 변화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방송 가족 중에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보혈로 덮어주시어 질병에서 치료함을 얻고 언제나 존재 가치의 소중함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깁니다. 주님의 말씀과 성령이 이끄시는 거룩한 방송 가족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Is your power, for the cross is your defeat. Jesus is my healer. He has won the victory. Oh, Jesus is my healer. He has won the victory. I know Jesus is my healer. He has won the victory.